네, 얼음판에 한번 확인 왔어요. 뭐 두껍게 얼었니 얇게 얼었니 해서 예쁜 채워서 확인해야지 우리 손님이 또 올 거 아닙니까? 와, 이 우리 10년 동안 막 빙어 낚시 열중하니까 우리 손님들이 단골들이 얼마나 열심히 또 빙신 역할을 하는지 예쁜 채여사의 손과 발이 돼서 제가 안 뛰어도 뭐 여기 가라 저기 가라 정보를 주십니다. 그만큼 저희가 또 뿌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러지 않을까 해서 기쁠 때도 있거든요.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. 그만큼 한 것만큼 되돌아온다. 뭐 옛말이 그렇게 있는데 맞는 것 같기도 해요. 욕심 부리지 말고 있는 거 그대로 항상 손님들에게 정보를 주니까 또 이렇게 또 이야, 어떻게 이렇게 꽁꽁 언 데가 또 한 군데가 있지? 제가 지금 한쪽엔 카메라 한쪽엔 끌을 들고 하니까 네, 이렇게 좀 뚫기가 힘들어요. 얼음이 안 얼어갖고 뭐 가니 못 가니 난리를 쳤는데 오늘 한 군데는 또 빙어가 안 나와. 아유, 드디어 막 퇴근하고 여기저기 빙신 활동하느라고 예쁜 채여사 정신없습니다. 빙어 잡는 건 여러분 몫이고 얼음이 얼었다 안 얼었다라 뭐 빨리빨리 소식을 전하는 건 또 대물나라 예쁜 채여사 몫 아니겠어요? 내일부터 오는 손님 또 이렇게 대박 삼거리 사거리 나오는 거에 것으로 또 막 보내드리겠습니다. 잠깐 얼음 빙질만 확인하고 갑니다. 우와, 이거 봐라 이거. 우와, 이거 뭐 자가 어디 갔지? 내가 차를 차에 놔두고 왔네 이거. 오, 아이고 두꺼워라. 아유, 한 손으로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. 오늘은 12월 26일 실시간 정보. 이게 뭐냐고요? 얼음. 뭐냐고요? 얼음. <laughs> 아, 손 시려. 아우, 몇 센치야 이거. 자를 가지러 가야겠어요. 제 손이 뭐 큰 건 아닌데 이만해. 이렇게 두꺼워. 와, 좋다. 아, 좋습니다. 궁금하신 분 많죠? 어디냐고요? 아이고, 예쁜 채여서 영업이다 보니 오셔야지 또 안내해줘야지. 오시면 얼마든지 안내합니다. 대물나라로 오세요. 주중에 얼음 탈 곳이 없어 고민했던 분들 오시면 안내합니다. 오늘 하루 종일 또 간 그 의성에 뭐 저수지 말고 다른 곳이죠. 와, 좋습니다. 12월 26일 얼음 확인하고 갑니다.